어? 지에스 이십오 쿠폰이네.
오, 이번 채소 배우신 분?
오, 편의점 알바는 다르네. 이런 것도 막 뿌리고?
아, 알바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럼?
니들 나만의 냉장고라고 알아?
냉장고? 너 냉장고 샀어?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휴대폰에 까는 앱인데.
앱?
아, 쇼핑몰 앱을 말하는 건가 봐.
지금 냉장고를 샀다 그랬는데.
아, 냉장고만 파는 쇼핑몰이 나왔나 봐.
냉장고만 파는 그런 쇼핑몰이 있어?
아, 특정 제품만 파는 전문 쇼핑몰 앱 같은 건가 봐.
아이, 그런 게 아니고.
여기 계산이요.
잠깐만, 나 계산 좀 하고 올게.
나만의 냉장고 쿠폰으로 계산하고 싶은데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니까 나만의 냉장고라고 지에스 이십오에서 만든 앱인데.
헐, 지금 냉장고를 파는 쇼핑몰이 지에스 이십오라는 소리?
어머, 그럼 편의점에서 냉장고를 판다는 소리?
아, 나만의 냉장고라고.
게다가 그 냉장고가 나 혼자만 쓰는 냉장고라고?
아, 혼술 혼밥 그런 건가 보네. 그게 또 요새 트렌드잖아.
아니, 그렇게 큰 냉장고를 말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되게 작은가 봐. 혼자 쓰는 거라서.
그러니까 니들이 생각하는 그런 냉장고가 아니고.
아, 답답해.
그니까
냉장고가 대체 뭔데?
냉장고지 대체 뭔데?
그래! 나만 쓰는 냉장고다 어쩔래?
하라, 쟤 화난 거지?
응, 그런 거 같아.
맞아! 이따만한 냉장고가 아니라 요따만한 냉장고야.
알았다니까? 요따만한 냉장고 혼자 쓰는 거.
혼자 쓰는? 헉, 어머, 너 지금 독신 선언하는 거니?
쟤 얼마 전에 썸남이랑 잘 안 된 것 때문에 상처받았나 봐.
아니, 독신 선언은 좋은데 남자 때문에 그러는 건 좀 아니지 않냐?
혼자 사는 게 뭐 어때서?
그래, 어? 이게 화낼 건 아니다.
우리가 계속 옆에 있어줄게. 힘내, 파이팅!
그런 게 아니라니까?
여기요, 계산이요.
잠깐만 계산 좀 하고 올게.
원 플러스 원 행사 상품입니다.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그럼 나만의 냉장고에 저장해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있잖아, 편의점에 뭐 사러 갔는데 원 플러스 원일 때 있지?
지금 지에스 이십오 쇼핑몰에서 냉장고가 원 플러스 원으로 올라왔다는 소리?
오,
쫀다.
잘 들어, 나만의 냉장고는.
아, 너네 지에스 이십오 앱 새로 생긴 거 알아?
아니?
그게 뭔데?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에서 포인트를 적립하고 사용할 수 있는 앱이거든? 그리고 포인트도 적립할 수 있고 기프트콘도 응모하면 그것도 준대. 그리고 원 플러스 원으로 물건을 사잖아? 그러면 그거 하나를 담아두었다가 지에스 이십오 전 매장에서 다 찾을 수도 있고. 아, 쩔어. <laughs>
오, 그런 게 있었어? 너무 좋다.
하라는 알바 시작한 지가 언젠데 이런 것도 안 알려주냐?
어, 그러게, 어? 내가 몰랐으면 어쩔 뻔했냐?
어, 이건 어디서 깔아? 너무 좋다.
나도 그 앱 깔래. 어떻게 깔아? 알려줘. 알려줘.
아!